퇴직 교사의 갭투자와 마지막 동창회. 성우는 전직 중등교사였다. 친구들을 만날 때마다 그는 늘 뭔가 자랑을 해야만 했다. 이번에 소형 아파트 하나 더 샀어. 갭투자라 금방 수익 날 거야. 술도 잘하며 술을 마신 다음 날이면 공진단을 먹으면 힘이 난다며 씩씩하게 웃곤 했다. 친구들 앞에서 성우는 자신감이 넘쳤다. 그들의 부러움 섞인 눈길을 즐기며 그는 더욱 과장된 이야기와 허세를 섞어 말했다. 하지만 혼자 있을 때는 달랐다. 투자와 건강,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안이 마음 한켠을 누르고 있었다. 혹시 이번 투자도 실패하면? 생각만 해도 손끝이 살짝 떨렸고 가슴속 깊은 곳에서 묵직한 압박감이 올라왔다. 그럼에도 그는 친구들 앞에서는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 자존심은 그 무엇보다 강하게 지켜야 할 방패였고 약함을 보이는 것은 죽음과도 같았다. 그날 동창회에서도 그는 씩씩하게 말했다. 건강도 좋고 투자도 계획대로야. 다 내 계획대로지. 하지만 속으로는 몸과 마음이 조금씩 무너지고 있음을 느꼈다. 공진단 한 알이 유일한 위안이었지만 그마저도 마음을 완전히 지켜주지는 못했다. 성우는 그렇게 친구들 앞에서는 자신감 넘치고 씩씩한 척하면서도 내면에서는 불안과 초조에 시달리고 있었다. 그의 허세가 결국 어디로 이끌지 그 자신조차 알 수 없었다. 몇 달이 지나면서 성우의 투자 상황에는 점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소액 손실 정도라 무시할 수 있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부채가 눈덩이처럼 불어나 그의 마음을 짓눌렀다. 은행과 중개인에서 걸려오는 전화는 하루에도 몇 통씩 이어졌고 그 소리를 들을 때마다 심장이 조여오는 느낌을 받았다. 어느 날 그는 친구 철민에게 전화를 걸었다. 철민아, 혹시 우리 반 동창 중 부동산 잘 아는 사람 없을까? 목소리가 떨렸지만 친구에게 약한 모습을 보일 수 없어서 끝까지 담담한 척했다. 속으로는 불안과 초조가 한꺼번에 몰려왔다. 이번만 잘 버티면 설마 이대로 망하진 않겠지. 하지만 머릿속에서는 이미 최악의 상황까지 계산하고 있었다. 집에 돌아오면 아내가 걱정스레 그를 바라보며 말했다. 여보, 몸부터 챙기세요. 투자만 바라보지 말고 이제는 건강이 먼저예요. 성우는 억지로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괜찮아. 조금만 더 힘내면 다 해결될 거야. 그러나 마음속 불안은 점점 더 커져만 갔다. 공진단을 삼키며 힘을 내보려 했지만 그 쓰디쓴 맛 속에서도 마음과 몸은 이미 지쳐 있었다. 그제야 성우는 깨달았다. 자존심과 허세로는 현실의 압박을 막을 수 없다는 사실을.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그는 중얼거렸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 나는 잘 살고 있는 줄 알았는데. 그의 허세와 집착이 스스로를 옥죄고 있다는 사실을 마침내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다. 봄이 오기 전 성우의 몸에는 이상 신호가 나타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피곤해서 그렇겠거니 하고 넘겼지만 기침이 점점 깊어지고 숨이 차오르는 날이 늘어났다. 계단 한 층만 올라가도 심장이 두근거리고 커피 한 잔을 마셔도 쉽게 피로가 몰려왔다. 아내는 걱정스레 그를 바라보며 말했다. 여보, 병원이라도 가요. 그냥 피곤한 게 아니에요. 성우는 손을 저으며 웃었다.
괜찮아, 공진단 먹으면 금방 나아. 하지만 그의 마음 한켠에는 이미 불안이 자리 잡고 있었다. 산책을 나가도 금세 숨이 차올라 돌아왔고 카페에 앉아 있어도 금세 어지럼이 찾아왔다. 몸이 보내는 신호는 점점 명확해지고 있었지만 그는 여전히 자존심 때문에 이를 인정하지 못했다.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그는 중얼거렸다. 돈보다 몸이 먼저였다. 왜 이제야 깨닫는 걸까? 지난 선택들과 허세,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 달려온 시간들이 떠올랐다. 그 모든 것이 이제 와서 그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었다. 공진단 하나를 삼키며 잠시 위안을 느끼려 했지만 그마저도 몸과 마음의 피로를 지켜주지는 못했다. 이때 성우는 깨달았다. 그의 허세와 자존심이 자신을 얼마나 혹사시켰는지를. 결국 성우는 아내의 설득에 못 이겨 병원에 갔다. 하얀 벽과 차가운 형광등 불빛 속에서 전보다 훨씬 약해진 자신의 모습을 마주했다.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했지만 그 말에는 단호함이 담겨 있었다. 심장이 많이 약해졌습니다. 생활 습관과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지만 성우는 겉으로 담담한 척 웃었다. 알겠습니다. 노력해보겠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이미 불안과 초조가 뒤섞여 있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내가 걱정스레 손을 잡으며 말했다. 여보, 이제 투자는 잠시 멈추세요. 건강이 우선이에요. 성우는 머리를 끄덕이며 겉으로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머릿속에서는 투자 계획과 손실 계산이 계속 이어졌다. 이번만 버티면 만회할 수 있어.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그는 중얼거렸다. 나는 과연 내 몸을 지킬 수 있을까? 투자와 허세를 위해 너무 많은 걸 잃은 건 아닐까? 지난 세월 동안 허세와 자존심 때문에 놓쳐버린 순간들이 떠올랐고 공진단 하나를 삼키며 잠시 위안을 느끼려 했지만 그마저도 몸과 마음의 피로를 모두 지켜주지는 못했다. 그제서야 성우는 깨달았다. 현실을 외면한 채 허세와 투자에 집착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이었는지를. 그해 여름 성우의 몸은 점점 말을 듣지 않았다. 숨이 가쁘고 가슴이 답답하며 잠도 제대로 이루기 힘들었다. 단 몇 계단을 오르는 것조차 버겁게 느껴졌고 작은 일에도 쉽게 지쳐 누워 있어야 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내가 걱정스레 손을 잡았다. 여보, 쉬세요. 병원 다시 가야 해요. 성우는 힘없이 웃으며 대답했다. 이번만 이번만 버티면 다 만회할 수 있어. 하지만 속으로는 두려움과 불안이 한꺼번에 몰려왔다. 전화벨은 끊임없이 울렸고 은행과 중개인에서 투자 관련 연락이 이어졌다. 채무 압박은 몸과 마음을 동시에 옥죄었지만 겉으로는 여전히 담담한 척 웃어야 했다. 공진단을 삼키며 겨우 힘을 내보려 했지만 그 쓰디쓴 맛조차 이제는 마음과 몸을 지켜주지 못했다. 한계를 넘어선 그의 몸과 마음을 느끼면서도 자존심은 여전히 남아있어 스스로를 속이고 있었다. 그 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성우는 중얼거렸다. 왜 나는 이렇게까지 버티려 했을까?
돈과 자존심만 쫓다가 건강을 잃고 말았구나. 눈가에 맺힌 눈물을 애써 감추며 그의 허세와 집착이 얼마나 큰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는지 깨달았다. 병원 검사 결과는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현실을 보여주었다. 의사는 조심스럽게 그러나 단호하게 말했다. 심장이 많이 약해졌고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도 위험합니다. 생활 습관을 바꾸셔야 합니다. 속으로는 두려움이 치밀었지만 성우는 겉으로는 담담한 척 웃었다. 집으로 돌아오자 아내가 걱정스레 말했다. 여보, 이제 정말 투자보다 건강이 우선이에요. 몸이 먼저라고요. 성우는 머리를 끄덕였지만 머릿속에서는 이번만, 이번만 버티면이라는 생각이 계속 맴돌았다. 채권 추심 전화가 하루에도 몇 통씩 울렸고 부채 압박은 날마다 커졌다. 그 속에서 마음은 점점 조급해졌고 공진단 한 알은 마지막 희망처럼 느껴졌지만 이미 몸은 그 작은 위로마저 감당할 수 없는 상태였다. 이때 성우는 비로소 깨달았다. 자존심과 허세, 투자 욕심이 아니라 건강과 현실 직시가 먼저였다는 것을. 하지만 깨달음과 동시에 후회와 불안이 몰려왔다. 이제 늦은 걸까? 천장을 바라보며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왜 나는 이제야 이걸 알게 된 걸까? 동창회 날 성우는 마음이 무거웠지만 남들에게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겠다고 다짐하며 모임에 나섰다. 친구들을 만나자 그는 예전의 자신감과 허세를 겨우 되살려 말했다. 이번 투자도 잘 되고 건강도 나쁘지 않아요. 겉으로는 웃고 있었지만 속으로는 심장이 빠르게 뛰고 손과 다리는 이미 떨리고 있었다. 술잔을 돌리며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에도 투자 실패와 건강 악화가 겹쳐 마음은 점점 더 무거워졌다. 그들의 눈빛 속에서 걱정과 의아함을 느끼면서도 성우는 끝까지 웃음을 잃지 않으려 애썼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내가 걱정스레 말했다. 여보, 이제 정말 쉬세요. 몸이 먼저예요. 성우는 창밖을 바라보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이번만 이번만 버티면. 그러나 몸은 이미 한계에 다다랐고 심장은 빠르게 무너져갔다. 마지막 공진단도 남아있지 않았다. 그날 밤 성우는 모든 것을 내려놓았다. 스스로 쌓아올린 허세와 집착, 자존심을 내려놓으며 속 깊은 곳에서 건강과 가족을 먼저 생각했어야 했다는 깨달음을 느꼈다. 성우가 떠난 후 집안은 깊은 적막에 잠겼다. 아내는 한동안 말없이 눈물을 흘리며 그를 잃은 슬픔과 동시에 그동안 지켜주지 못한 건강과 현실의 중요성을 되새겼다. 동창회 친구들도 속속 연락을 해왔다. 성우가 마지막까지 버티려던 게 안타깝다. 그들은 성우의 허세와 자존심, 투자 욕심이 그를 얼마나 외롭게 만들었는지 깨달았다. 겉으로만 자신감 넘치던 모습 뒤에는 깊은 불안과 두려움, 외로움이 숨겨져 있었다는 것을 아내는 성우의 사진 앞에서 속으로 다짐했다. 여보, 이제 내가 지킬게. 건강과 가족을 먼저 생각하며 살아갈게. 그 다짐 속에서 성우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를 느낄 수 있었다.
그의 삶과 선택은 남은 이들에게 강렬한 교훈으로 남았다. 건강을 최우선하고 자존심보다 현실을 직시하며 투자보다 가족을 소중히 해야 한다는 것. 이것이 성우가 남긴 마지막 경고이자 마지막 사랑이었다. 햇살이 창문을 스치며 사진 속 성우를 부드럽게 감쌌다. 세상은 여전히 흘러갔지만 그가 걸어온 길과 선택의 흔적은 남은 이들의 마음속에서 오래도록 잊히지 않았다.